많은 분들이 멕시코에서 있었던 1번 코너에서의 르클레르와 해밀턴 간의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부터 우리는 1번 코너가 무법천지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많은 드라이버들이 문제를 피하고 포지션을 유지하거나 다른 드라이버를 추월하기 위해 트랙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은 통제 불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르클레르의 사건을 살펴보고 마틴 브런들이 한 발언을 살펴보며 장카를로 미나르디가 해밀턴에 대해 한 말을 확인하고 예산한도 문제에 대한 업데이트를 논의하며 마지막으로 마사와 페라리의 크래시 게이트, 엘칸에 대한 소송, 알론소의 팀 라디오 업데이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지원하는 의미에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매년 1번 코너에서는 뭔가가 일어납니다. 매년 논란이 일어나고 2025년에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신호등이 꺼지자마자 드라이버들은 멕시코에서의 긴 브레이킹 구간에 한 가지 생각만 가지고 도착합니다. 생존하고 포지션을 얻는 것입니다. 과도하게 할 경우 자주 시케인을 잘라내게 됩니다. 해밀턴은 2016년에 그랬고 올해는 페르스타펜과 르클레르가 그랬습니다. 레이스 디렉션은 또다시 개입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페널티도 없고 조치도 없고 끝없는 논쟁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마틴 브런들도 가세했습니다. 전 드라이버는 스카이 스포츠 UK의 두 드라이버 모두에게 중대한 페널티를 부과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브런들에 따르면 페르스타펜은 드라이브 스루 페널티를 받을 만하다고 합니다. 맥스는 커브를 시도조차 하지 않았고 오히려 경로를 벗어난 후 가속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드라이버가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것은 트랙 한계 내에 있으려는 의도가 전혀 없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페르스타펜 자신도 다른 사람이 그렇게 했다면 비판했을 것입니다. 브런들에 따르면 르클레르는 최소한 시도를 했지만 결국 S를 잘라냈고 그래서 브런들은 르클레르에게 10초 페널티를 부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브런들은 두 드라이버를 비판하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멕시코가 트랙 절단의 와일드 웨스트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이 계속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드라이버들이 아스팔트로 된 도피로를 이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새로운 명확한 규칙이 필요합니다. 그는 극단적인 해결책을 제안했습니다. 절단하는 드라이버는 50m 또는 100m 구간에서 피트의 속도 제한을 지켜야 하는 구역을 지나가도록 해야 합니다. 모나코의 벽처럼 확실한 억제책입니다. 시간을 잃을 것을 안다면 지름길을 찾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질문은 간단합니다. 왜 FIFA가 이 문제에 개입하지 않는 것일까요? 왜 매년 정확히 출발점으로 되돌아가는 것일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누군가가 그만두라고 말할 때까지 드라이버들이 이 규정의 허점을 얼마나 오래 활용할 것인가요? 멕시코는 항상 뜨거운 논쟁과 팬들의 분열을 남깁니다. 이제 논란이 아니라 트랙이 말하게 할 결정적인 규칙을 도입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멕시코를 상징하는 장면은 3명의 드라이버가 3개의 경로로 공간 하나 없이 달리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는 간발의 차로 큰 충돌로 이어지지 않은 완벽한 재난의 공식입니다. 르클레르는 훌륭하게 출발하여 맥라렌의 슬립스트림을 타고 오른쪽에 해밀턴, 왼쪽에서 등장하는 페르스타펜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르클레르는 방어하려고 시도하며 약간 움직여 숨을 돌리려 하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맥스를 커브 위에서 브레이크를 밟게 만듭니다. 거기서 접지력이 사라지며 페르스타펜은 제어가 안 되고 완전히 풀밥을 잘라나가며 르클레르도 공간이 없습니다. 해밀턴이 살짝 닫았고 그 시점부터 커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나코인은 세계 챔피언의 운명을 따라 직진하여 모두 앞에 다시 진입합니다. 하지만 대가가 있습니다. 즉시 노리스에게 포지션을 양보해야 합니다. 하지만 해밀턴은 무전으로 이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에 따르면 그 조작이 르클레르에게 부당한 이점을 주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도 포지션을 반환할 것을 요구하며 자신이 그 상황에서 불이익을 받았다고 확신합니다. 개입을 원하지만 레이스 디렉션은 관찰하고 평가하며 행동하지 않습니다. 경기 끝에 르클레르는 물러서지 않고 자신의 관점을 설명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충분한 공간이 없었고 자신은 커브를 시도했지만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해밀턴은 자신의 왼쪽에 페르스타펜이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맥스는 다른 쪽에 루이스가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패닉 상황입니다. 르클레르는 접촉이 경미했으며 심각한 것은 아니었고 그 시점에서 시케인을 자르고 노리스에게 포지션을 양보하는 것 외에는 선택지가 없었다고 설명합니다. 그는 자신의 경주만 생각했다고 말합니다. 현실은 그러한 출발이 모든 사람을 한계로 몰아넣는다는 것입니다. 멕시코 시티에서는 작은 실수나 불확실성만으로도 크게 실수하게 됩니다. 하지만 3명이 경주에서 이기려고 첫 번째 미터부터 노력하면 한계를 넘어서는 위험은 불가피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다시 1번 커브는 공격적인 조작과 절대적인 혼돈 사이의 경계가 매우 얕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진짜 질문은 왜 FIFA가 이러한 상황에 개입하지 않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저는 마틴 브런들을 지지합니다. 제 생각에는 특히 멕시코에서 1번 커브를 포함하여 드라이버들이 첫 번째 시케인을 자르지 못하게 하는 억제책을 찾아야 합니다. 이제 모든 드라이버들이 1번 커브를 자르면 결과가 없다는 것을 알고 한계를 넘어서까지 밀어붙입니다. 맥스는 실질적으로 거의 모든 경주에서 한계에 있는 상대와 싸울 때 그렇게 합니다. 르클레르는 이 상황에서 그렇게 했고 앞으로 더 많은 드라이버들이 접촉을 피하고 최대한 이익을 얻기 위해 1번 커브를 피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강하게 출발하고 다른 사람보다 더 앞서 브레이킹을 하고 더 늦게 브레이크를 밟고 다른 사람보다 먼저 브레이크를 풀며 외부로 흐르면서 시케인을 자르면 페르스타펜이 했듯이 잠재적인 접촉을 피하기 위해 더 신중하게 출발하는 사람들보다 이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은 정신적으로 그 조작에 대해 페널티를 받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며 몇몇 포지션을 반환하면 됩니다. 하지만 모두가 페르스타펜처럼 행동한다면 1번 커브는 어떻게 끝날까요? 여기서 억제책을 찾는데 동의합니다. 아마도 그들에게 안내된 경로를 따르게 하거나 1번 코너에서도 더 많은 페널티 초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많은 드라이버들이 1번 코너를 가로지르고 출발해서 최대한 앞서 나가려는 이유가 이 시즌에서 공기가 타이어에 매우 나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시즌보다 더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당신이 1번 코너에서 잠재적으로 앞서 나가면 타이어를 더 잘 관리할 수 있고 더 나은 경주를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다른 차들 뒤에 있을수록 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과거보다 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출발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해밀턴과 레클렉 사이의 상황을 고려할 때 나 또한 포지션을 변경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페라리에서 시간을 낭비하게 했을 것이므로 팀 명령 없이 계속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디어는 개입하지 않았는데 이는 페라리 내부 문제이고 따라서 팀원 간의 연맹에 제기될 항의가 없었기 때문이며 따라서 제 생각에 페라리는 이 상황에서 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오류들도 있으며 베르스타펜이 1번 코너를 계속해서 가로지르면서도 아무런 결과 없이 지나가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한두 번은 일어날 수 있지만 베르스타펜은 정말 자주 그렇게 하고 이렇게 자주 일어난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접촉을 피하기 위한 진정한 전략입니다. 멕시코에서 페라리는 산소를 되찾았고 찰스 르클레르의 2위는 단지 포디엄에 오른 것이 아니라 강력한 신호입니다. SF-25는 연속성, 속도 및 확고함을 보여주며 메르세데스 앞에서 건설자 세계 챔피언십 2위로 팀을 되돌렸고 최상의 결과가 아직 도래하지 않았다는 확신을 줍니다. 내부 분위기가 변했습니다. 존 엘칸 회장이 바솔에 대한 신뢰의 말은 압박을 덜어주었고 실수할 두려움 없이 일을 할 때 모든 것이 더 명확하고 더 이성적이며 더 효과적으로 됩니다. 최종 결과의 숫자를 보면 페라리가 단순히 가능한 최대치를 달성했다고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노리스는 완벽한 맥라렌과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리듬으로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뒤에는 레드불에서 6경기 동안 거의 모든 것을 모은 배고픈 버스타펜이 있었습니다. 대신 르클레르는 그를 끝까지 뒤에 두었으며 멈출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팀을 상대로 순위에서 격차를 넓히는 만족도 얻었습니다. 하지만 마라넬로에서 간과되지 않은 세부사항이 있습니다. 경주의 두 번째 스틴트, 중간 타이어를 사용하는 경우에 SF-25는 기대된 최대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금요일의 시뮬레이션과 토요일과 일요일 사이의 밤 시뮬레이션에서는 페라리가 중간 타이어로도 강력한 리듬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경주에서 성능이 떨어졌고 버스타펜이 유일한 가상 세이프티카에 의해 막히기 전에 10분의 1초씩 빠르게 진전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금요일에 그랜드에서 페라리는 중간 타이어로 레드불보다 확연히 우수했습니다. 레클레르는 같은 타이어에서 버스타펜의 리듬보다 0.5초 더 빠른 걸음을 가지고 있었고 따라서 안심할 수 있는 출발 기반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일요일에는 무엇이 바뀌었을까요? 트랙의 상태입니다. 아스팔트의 온도가 예선보다 10도 더 높은 53도까지 올라갔고 F-25는 이상적인 그립을 생성하는데 훨씬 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과는 모든 사람에게 명확했습니다. 중앙 라운드에서 맥스는 날아다녔고 찰스는 관리했으며 기술진의 낙관주의는 약간의 후회로 바뀌었습니다. 잠재력은 있었지만 끝까지 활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점이 역설적으로 좋은 징조입니다. 시즌 시작 후 20경기가 지나고 최근 업데이트 없이 페라리는 계속해서 성장 여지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오늘날 마라넬로에서는 이 단자 차량의 실제 가치를 완전히 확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설정 작업은 더 단단한 셋업과 더 공격적인 선택으로 돌아가는 방향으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팀은 아직도 무언가를 끌어낼 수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무언가가 시즌의 중요한 순간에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경기가 4개 남았습니다. 더 이상 시즌 첫 승리에 대해 집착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지만 주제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질에서 페라리가 이상적인 조건을 되찾게 된다면 멕시코 시티에서 본 SF-25와 모든 것이 올바르게 돌아갈 때 이 페라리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곧 답을 받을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루이스 해밀턴 역시 페라리의 작업 방식에 대해 더 이상 중립적이지 않은데 그것이 추가로 변화했기 때문입니다. 루이스 해밀턴은 멕시코에서 8위에 머물렀음에도 불구하고 낙담하지 않았으며 페라리에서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이번에는 금요일에 시험해볼 기술적 업데이트나 새로운 날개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페라리가 실제로 차량을 개발 측면에서 수정하지 않았지만 덜 활용하는 방법을 배웠다고 말합니다. 주말 동안 팀이 서킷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경주에서의 기술적 결정까지 모든 세부사항이 더 신중하고 더 정확하며 더 효과적입니다. 과정이 정제되었고 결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루이스는 이탈리아어로 감사의 말을 전했는데 그는 이 정신, 이 작업 방식이 팀의 미래에서 차이를 만들 수 있는 것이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해밀턴에 따르면 그와 르클레르는 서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들의 두 차량은 이제 사실상 동일하며 루이스는 찰스가 여러 해 동안 운전한 이 단자 차량의 특성을 완전히 이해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는 정말로 페라리 세계로 들어가고 있으며 이것이 그에게 자신감을 주고 있습니다. 느낌이 성장하고 있으며 여전히 그를 방해하는 극한의 사건들에도 불구하고 트랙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포디엄에 오른 르클레르 역시 갑작스러운 마법이나 숨겨진 업데이트가 없었다고 확인합니다. 페라리는 작업 방식, 선택 및 팀 내부 조정 덕분에 여러 곳에서 개선되었습니다. 그런 작은 것들이 수준이 이렇게 높은 때에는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오늘날 몇 달 전과 달리 페라리는 더 이상 사건에 휘둘리거나 실수에 압도되지 않습니다. 건설자 세계 챔피언십 2위를 위한 싸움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변했습니다. 맥라렌은 타이틀을 안전하게 확보했고 했지만 페라리, 메르세데스, 레드불은 4주만이 남았을 때 단지 10점 차이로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페르스타펜은 다시 공격하고 있으며 처음에는 제외된 것처럼 보였던 레드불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시즌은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었고 페라리는 아직 여유가 있다고 느낍니다. 이 과정의 성장이 계속되고 해밀턴이 차와의 완전한 자신감을 찾으면 모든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부다비의 밤은 챔피언십 포디움에서 맥라렌 옆에 오를 자격이 있는 사람을 결정할 것입니다. 장카를로 미나르디는 레클레르와 페르스타펜과 관련된 출발 에피소드에 대해 연맹을 비판했습니다. 많은 페라리 팬들, 저 자신, 그리고 해밀턴 던도 경주 중에 그것을 알아챘습니다. 때로는 에피소드와 관련된 드라이버에 따라 규정이 다르게 해석되는 것 같습니다. 레클레르와 페르스타펜은 트랙을 떠나 앞쪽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에피소드는 첫 번째 랩에 일반적인 혼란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반면에 해밀턴은 여섯 번째 랩에서 맥스와의 싸움에서 10초 페널티를 받았고 포디움 싸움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미나르디의 느낌은 분명합니다. 모두를 처벌하거나 아무도 처벌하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에피소드가 매우 유사하고 같은 경기에서 발생할 때 그렇습니다. 출발 시 눈을 감고 있다가 경주가 안정되면 판정 기준을 변경하는 것은 큰 혼란을 초래하고 심판의 신뢰성을 약화시킵니다. 그 결과는 더 이상 위반 사항만이 아니라 개인적인 해석도 처벌받는 분위기입니다. 이탈리아의 전 팀 매니저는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을 강조합니다. 경기의 결정적인 순간에 심판들은 덜 확신하는 것처럼 보이며 빠르게 행동해야 하는 필요성과 미디어 압박에 거의 압도당합니다. 이로 인해 서로 일관되지 않은 결정이 이루어집니다. 미나르디는 돌려 말하지 않고 FIA에게 분명히 해줄 것을 요청합니다. 결정이 경주 자체보다 더 많은 논의를 불러일으킬 때는 무언가를 조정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이미 다뤘던 문제인 예산 한도에 주의하세요. 실제로 몇 가지 업데이트가 있으며 다행히 긍정적입니다. 7개월의 검토, 확인 및 팀과 엔진 제작자의 회계에 대한 심층 분석 후 연맹은 9개의 팀이 지출 한도를 완전히 준수했다고 확인했습니다. 어떤 주목할 만한 사례도 없고 레드불 비스도 없으며 챔피언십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는 페널티도 없습니다. 애스턴 마틴에게는 단지 작은 행정적 불규칙성만이 있습니다. 초과 지출도 없고 스포츠적 이점도 없습니다. 트랙에서의 결과 없이 간단한 공식 협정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었습니다. 플라스드라 콩코르드에서 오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시스템은 작동하며 예산 한도는 엄격하게 모니터링됩니다. 할인이나 예외 없이 FIA의 보고서는 해석의 여지를 남기지 않습니다. 규칙을 위반한 두 개 팀에 대한 소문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긍정적인 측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2021년에 본 것 같은 결과 재검토나 법적 싸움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메커니즘이 젊고 여전히 진화 중이라는 인식은 남아 있습니다. 재검토는 강렬하고 복잡한 것으로 정의되었으며 숫자와 송장을 해독하고 레이싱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밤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스포츠 위반의 경우에도 FIA가 이미 역사에 새겨진 순위를 바꿀 용기를 갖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계속 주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오는 메시지는 하나뿐입니다. 2024년 챔피언십은 그대로 유지되며 최종 결과의 정당성에 대한 의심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선은 2026년으로 이동합니다. 그때 엔진 혁명이 한도를 더욱 전략적이고 위험한 영역으로 만들 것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이 포뮬러 1이 정말로 더 공정한 시대에 살 수 있을지 아니면 그림자가 다시 그랑프리 세계를 흔들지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존 엘칸이 받고 있는 미디어 압박에 대해 이야기합시다. 왜냐하면 페라리에게 매우 중요한 재판 결정이 연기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페라리 내에서는 쉬운 시기가 아니며 미디어 압박의 대가를 치르는 것은 트랙의 팀만이 아닙니다. 엘칸도 복잡한 단계에 있으며 계속해서 미결인 법적 사건이 있고 이는 불가피하게 페라리 회장의 책임에 무게를 더합니다. 그와 관련된 재판 결정은 다시 한번 연기되었습니다. 엘칸은 지아니 아넬리의 아내인 할머니의 유산 관리를 둘러싼 국가에 대한 사기로 기소되었습니다. 마르게리타 아넬리의 소송 후 공공으로 드러난 가족 분쟁. 그녀는 부친과 모친의 유산에 대한 권리를 주장합니다. 법적 측면뿐만 아니라 개인적 측면에서도 고통스러운 균열을 가져온 민감한 문제입니다. 사건을 마무리하기 위해 엘칸은 시험 조건부로 국세청에 1억 8,300만 유로를 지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먼저 그는 11월 28일로 예정된 판사의 최종 결정을 기다려야 합니다. 요청이 받아들여진다면 페라리와 스텔란티스의 회장은 학생들, 교사들 및 관리들을 지원하기 위해 살레시안 학교에서 사회적으로 유익한 활동을 수행해야 합니다. 세계 모터스포츠에서 가장 상징적인 브랜드의 리더에게 상상할 수 있는 그림은 아닙니다. 이 재판에는 아넬리 가문의 회계사인 지안루카 페레로와 유벤투스 회장, 그리고 공증인 레모 모로네도 함께 연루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포뮬러 1만이 아니라 이미 복잡한 시즌을 겪고 있는 축구 분야를 포함하여 엑소르 전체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페라리가 트랙에서 안정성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동안 엘칸도 서킷 밖에서 균형을 찾고 있습니다. 포뮬러 1이 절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이렇게 거대한 현실을 이끄는 사람은 주의를 기울이지 않을 수 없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11월 28일은 법적 소송뿐만 아니라 세계가 주의 깊게 지켜보는 기술 및 스포츠 프로젝트를 계속 이끌어야 하는 회장의 평화를 위한 중요한 날짜가 될 수 있습니다.
페라리의 성공은 여기에서도 이루어집니다. 트랙의 스포트라이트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팀의 관리와 안정성을 영향을 줄 수 있는 경기 안에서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상황이 팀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해하기 위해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존 엘칸의 이 법적 문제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볼 것이고 11월 28일에 함께 알아볼 것입니다. 하지만 크래쉬게이트 문제에도 주의하세요. 관련하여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17년 후 크래쉬게이트는 역사의 유령에서 법정으로 돌아옵니다. 펠리페 마사는 2008년 싱가포르의 그 밤을 잊지 않으며 오늘날 그는 포뮬러 1 세계가 그에게 항상 명백했던 것을 인정하기를 요구합니다. 그 타이틀은 그에게서 결코 해결되지 않은 부당함에 의해 빼앗겼습니다. 법적 싸움은 런던에서 시작되었으며 마사는 FIA를 상대로 포뮬러 한 매니지먼트와 버니 에클스톤과 함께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요구는 엄청납니다. 그는 자신이 입은 경제적, 정신적 피해에 대해 8,200만 달러의 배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브라질인은 2008년 순위를 다시 쓰거나 토리노에서 챔피언이 되기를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더욱 무거운 것, 즉 공식적인 진실을 요구합니다. 마사는 FIA가 두 가지 근본적인 요소를 인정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2008년의 싱가포르 그랑프리의 결과에 대해 올바르게 개입하지 않아 자신의 규정을 위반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누락으로 인해 그는 월드 챔피언십에서 우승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경기는 당시 안전 차량 아래에서 혼란스러운 피트 스탑에 의해 망가졌으며 이는 르노의 지시에 따라 넬슨 피케 주니어의 의도적인 사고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그 사고는 페르난도 알론소에게 유리하게 작용했고 리스 해밀턴이 결정적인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하여 챔피언십의 균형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사건을 다시 여는 것일까요? 모든 것은 버니 에클스톤의 예상치 못한 발언에서 시작됩니다. 2023년에 전 포뮬러1의 보스는 2008 시즌이 끝나기 전에 크래쉬게이트에 대해 알고 있었으며 FIA와 FOM이 챔피언십의 이미지를 보호하기 위해 개입하지 않기로 선택했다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에클스톤은 나중에 말을 철회했지만 그 말들은 펠리페 마사의 변호사들에게 무기가 되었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한 드라이버가 월드 챔피언십에 대한 개입 실패에 대해 포뮬러 1 기관들을 법적으로 도전합니다. 소송 절차는 몇 달 동안 지속될 것이며 거의 20년 동안 숨겨져 있던 문서와 배경이 드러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2008년 싱가포르는 결코 단순한 논란의 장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오랫동안 아물지 않은 상처였으며 이제 처음으로 진실이 명확히 밝혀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것을 무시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페르난도 알론소의 멕시코 그랑프리 동안의 팀 라디오에도 주의하세요. 같은 연맹에 의해 검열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부 드라이버들이 한 번과 2번 커브의 탈출로를 자르는 동안 스페인 선수는 귀중한 포지션을 잃고 즉시 라디오를 통해 자신의 좌절을 발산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그 말들을 결코 듣지 못했습니다. FOM은 거의 모든 경기에 걸쳐 그의 의사소통을 검열하기로 결정했으며 알론소가 자신의 엔지니어에게 실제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 큰 의문을 남겼습니다. 두 번의 세계 챔피언은 매우 명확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경기 운영진은 첫 번째 랩의 관리를 완전히 잘못했으며 경주에 대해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페르난도는 매우 강력한 비난을 했고 바로 그 순간 모든 것을 생중계하라고 아이러니하게 요청했습니다. 대신 국제방송국은 그의 온보드 영상을 오랜 기간 동안 침묵시켰고 가장 뜨거운 메시지를 거의 전부 잘라냈습니다. 드러난 바에 따르면 포뮬러1 매니지먼트는 실시간으로 팀 라디오를 차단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검열의 비프음도 없고 그냥 침묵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정말로 어떤 말이 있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보통 시스템은 스트레스가 많은 경기 상황에서 드라이버들이 허용된 언어의 한계를 초과할 때 민감한 상황에서 사용됩니다. 하지만 이번 경우의 검열은 보통보다 더 엄격하고 선택적으로 보였습니다. 결정은 알론소를 규정 위반의 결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내려졌을 수도 있습니다. 경기 운영진과 심판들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것은 경고나 제재를 초래할 수 있는 규율 위반 목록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질문은 피할 수 없습니다. 드라이버가 더 이상 검열될 위험 없이 라디오에서 자신의 좌절을 표현할 수 없다면 팀 라디오는 여전히 의미가 있을까요? 네, 모든 기술적 커뮤니케이션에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자발성은 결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닙니다. 이는 포뮬러 1의 진정한 세계에 대한 진정한 창입니다. 이를 침묵시키는 것은 이미 심판의 결정이 비난받고 있는 순간에 스포츠의 투명성을 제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알론소는 그의 말을 TV에서 보는 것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전투는 단순히 위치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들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펌이 이 통신을 방송하지 않았더라도 메시지는 여전히 강력하고 명확하게 전달되었습니다. 많은 드라이버들에게는 경기 운영진이 충분히 듣고 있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멕시코에서 열린 이번 경기의 FIA 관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르클레르와 베르스타펜의 출발, 마틴 브런들, 지안카를로 미나르디의 말, 해밀턴의 페널티까지 이 알론소의 검열된 팀 라디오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말씀해주시고 엘칸의 소송과 마사의 크래쉬 게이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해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댓글을 읽고 답변하는 게 정말 궁금하고 기대됩니다. 항상 그렇듯이 좋아요를 남기고 구독하며 채널의 모든 비디오를 놓치지 않도록 알림을 활성화하세요. 여기 라스트로에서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